믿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이 시간 박수 치면서 서로 바라보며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든 것은 은혜, 은혜였소. 전도사님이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다른 복음과 진짜 복음 구별할 줄 아는, 구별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에 감사하고 진짜 말씀, 진짜 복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심에 감격하는 마음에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에서 일부를 떼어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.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 구별하는 훈련받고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것, 나의 것 더욱더 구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귀한 믿음 허락하시고 이 드려진 손길 위에 더 큰 귀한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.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